12월 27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합니다. 537년 오늘 현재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위치한 동방정교회의 찬란한 성전 아야소피아가 마침내 완공됩니다. 이 위대한 건축물은 비잔틴 양식의 정수를 보여주며 종교적 상징으로 남아있다가 현재는 박물관과 모스크로 활용되며 다양한 문화와 신앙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존재합니다. 1831년 오늘 영국의 젊은 자연학자 찰스 다윈이 탐사선 비글호에 올라 5년간의 역사적인 항해를 시작합니다. 이 여정에서 수집한 관찰 기록들은 훗날 종의 기원이라는 저작으로 정리되어 현대 생물학의 성립과 더불어 과학계와 종교계의 수많은 논쟁과 성찰의 화두를 던집니다. 1904년 오늘 피터팬을 주인공으로 한 제임스 매슈 베리의 연극 피터팬, 자라지 않는 소년이 런던의 웨스트엔드에서 역사적인 첫선을 보입니다. 이 공연의 성공은 네버랜드라는 환상적인 세계를 탄생시키며 전 세계 어린이 문학과 공연 예술 분야의 상상력의 지평을 넓히는 커다란 이정표를 세웁니다. 2007년 오늘 파키스탄 최초의 여성 총리였던 베나지르 부토가 선거 유세 도중 비극적인 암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파키스탄 민주화 여정에 큰 시련을 안겼을 뿐만 아니라 중동 정세의 불안정성과 테러리즘에 대한 국제사회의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여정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요.